안녕하세요, 연연 연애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남자가 본능적으로 싫어하는 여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자가 본능적으로 싫어하는 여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대부분 외모부터 이야기를 해요. 솔직히 이거는 여자분들이 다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야기를 안 하고 싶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물어보시는 여자분들이 많아서 짧게 이야기를 하자라고 하면은, 소개팅을 했는데 애프터가 안 온다, 그 다음에 뭐 두 번 세 번 정도 만났는데 좋은 남자 만나라고 그런다, 그리고 그 외에 뭐 모임이나 이런 데서 뭐 썸봉이 났다, 이런 경우들은 대놓고 여자가 돈을 밝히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대부분 외모 문제예요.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연애에 대해서 신이라는 존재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거 데리고 가지고 이야기를 해라고 하더라도 똑같이 이야기를 해요. 네 외모 때문에 그런 거다. 그렇기 때문에 여자분들이 정말 붙잡고 싶다라는 마음, 정말 오랜만에 괜찮은 남자를 만났다라는 그 마음, 그 마음은 이해를 하지만은 안 되는 거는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내가 예뻐지려고 관리를 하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연애할 때 남자들이 본능적으로 싫어하는 여자들이 어떤 여자냐라고 이렇게 물어보면은 남자들한테 다 물어봐도 똑같이 말할 게 있어요. 그게 어떤 경우냐면은 내가 돈 쓰고 욕 들어먹는 것, 내가 돈 쓰고 잔소리 듣는 거, 내가 돈 쓰고 대접 못 받는 거예요. 남자들은 기본적으로 여자들하고 다르게 수직관계예요. 이거는 많은 여자분들이 알 거예요. 서열화 관계에서 알게 모르게 있는 것들이 어떤 거냐면은, 웬만한 서운한 감정이나 섭섭한 감정들은 그냥 자기가 삭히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자들이 이 서운하다 섭섭하다라는 감정들을 이해를 잘 못 해주는 거예요. 특히 나한테 돈을 갖다가 많이 쓴 남자일수록 더욱더 이해를 못 해줘요. 솔직하게 까놓고 이야기하자고 하면은 돈 잘 쓰는 남자들, 그 다음에 능력과 재력까지 갖추고 있는 남자들이랑 연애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내가 그 정도 레벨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그 남자들이 요구하는 거는 정말 간단합니다. 그냥 자기 다 이해해달라는 거예요. 하지만 돈 잘 안 쓰는 남자들 또는 나랑 고만고만한 남자들, 그런 남자들은 정말 다정다감하고 연락 잘하고 이런 경우들이 정말 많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본인보다 잘난 남자들은 돈을 쓰면서 자기가 대우를 받으려고 그러는 거고요. 본인하고 비슷한 남자들은 다정다감한 거라도 해가지고 본인하고 연애를 이어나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여자분들이 나보다 잘난 남자들을 원하잖아요. 그리고 그런 남자들하고 연애를 해서 결혼을 하려고 하잖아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그 남자가 나한테 거기에 내가 어느 정도 만족할 수 있는 돈까지 잘 써주고 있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그 남자를 받아들이면서 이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안 돼서 결국 남자한테 이야기를 해봐야 돌아오는 거는 아무것도 없어요. 예를 들어서 그 남자가 뭐 술 먹고 잤다라고 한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여자가 진짜 술 먹고 잤냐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동안 본인이 받았던 뭐 섭섭한 거, 서운한 것들 이야기를 해봐야 그 남자가 솔직하게 이야기해 줄 것도 아니고 이상한 여자로 만들어버려요. 그러면서 나는 아쉽고 없다라면서 전화 같은 거 안 받거나 평소하고 다르게 행동하면은 마음이 남아있는 여자 입장에서 어떻게 될까요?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하지 말고 딱 기간 정해놓고 결혼 얘기 딱 꺼내보고 아니다 싶으면 딱 헤어지는 거, 이걸 추천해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자분들이 남자의 심리에 대해서 착각을 하는 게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어떤 거냐면은 남자들은 연애할 때 만약에 자주 싸우고 상황이 안 좋잖아요. 그러면은 결혼의 결자도 생각을 안 해요. 지금 이렇게 싸우면 결혼하면 백 퍼센트 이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하지만 여자분들은 지금 이렇게 싸우는 게 결혼해갖고 잘 사는 거라고 남자한테 백날 첫날 이야기해봐야 남자들은 그 말 안 믿어요. 그냥 나랑 안 맞다라고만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그냥 돈을 써도 이 아는 잔소리를 할 여자, 나 대접 안 해줄 여자고 나한테 욕하는 여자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남자들은 이십 대 때 이런 경우들이 되게 많았어요. 자기가 여자를 잘 모를 때, 성욕에 미쳐 있을 때 그냥 여자한테 네네 하면서 여자 감정 다 받아주고 했던 시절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좋아하고 했던 여자도 헤어지고 나니까 아무것도 아니더라, 이런 경험이 있는 남자들은 대부분 여자의 서운하고 섭섭한 감정들을 받아주지를 못해요. 특히 나한테 돈 잘 쓰고 나보다 능력과 재력이 있는 남자들은 그걸 기억을 하세요. 감사합니다.